일본 열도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과부법을 당장 폐지하라며 일본 정부가 비상사태를 선포했죠. 남편이 죽자마자 쫓겨나듯 시댁에서 버림받았다며 눈물로 호소한 한 여성의 발언이 일본 전체를 뒤집었습니다. 일본 정부가 전 세계에 절대 내보이지 않았던 과부법의 진실. 도대체 일본을 뒤흔든 충격적인 진실의 사연은 무엇일까요? 영상을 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도쿄의 한 사립고등학교에서 국어를 가르치는 교사였죠. 15년째 같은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그날도 여느 때처럼 교무실에서 수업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오후 9시가 조금 넘은 시각이었습니다. 갑자기 교무실 TV에서 NHK 속보 자막이 떴습니다. 과부법 위헌 판결 후폭풍, 40대 이하 미망인 집단 이주 현상 심화. 저는 그 자막을 보면서 가슴이 철렁했어요. 5년 전 교통사고로 남편을 잃은 저도 바로 그 통계 안에 들어가는 사람이었으니까요. 옆자리 동료 교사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사토 선생 또 승진 못했대. 벌써 5년째잖아. 한 명이 작은 목소리로 말했죠. 그러게 말이야. 애 하나 제대로 못 키우는데 학생들은 어떻게 가르치려고. 다른 교사가 맞장구를 쳤습니다. 저는 그 말을 다 들었습니다. 못 들은 척했지만요. 교무실 벽에 붙은 승진자 명단에는 제 이름이 없었어요. 5년 연속이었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그 해부터 단 한 번도 승진 명단에 오르지 못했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현관문을 열자마자 딸 유이가 울면서 달려왔어요. 중학교 1학년인 12살 아이였죠. 엄마, 나 왜 아빠 없다고 수학여행 조 편성에서 빠졌어. 유이가 울먹이며 물었습니다. 찢어진 수학여행 안내장을 손에 쥐고 있더군요. 저는 그 순간 무너지는 기분이었습니다. 교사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어도 소용없었어요. 아니, 오히려 교사였기에 더 힘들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학생들 앞에서는 당당해야 하는데 제 딸 앞에서는 속수무책이었으니까요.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거울 앞에 서서 웃는 연습을 했어요. 내일도 교단에 서야 하니까요. 200명이 넘는 학생들을 가르쳤지만 정작 제 딸 한 명은 지킬 수 없는 엄마였습니다. 아니, 이 나라에서는 지킬 수가 없었죠. 교무실 시계는 오후 4시 47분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퇴근 시간이 훌쩍 지났지만 집에 가기가 싫었어요. 딸에게 무슨 말을 해줘야 할지 몰랐거든요. 15년간 교단에 서면서 수많은 말을 했지만 정작 제 아이를 위로할 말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다음 주 학부모 간담회가 있었습니다. 저는 담임으로서 학부모들과 면담을 해야 했죠. 회의실에 들어서자 몇몇 어머니들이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사토 선생님은 혼자 사시니까 야근도 가능하시겠네요. 한 학부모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학교 축제 준비 기간이었습니다. 기혼 남자 교사와 단둘이 교실에 남아 있었죠. 그런데 복도를 지나가던 교감 선생님이 문을 벌컥 열더니 차갑게 말했습니다. 사토 선생, 오해받을 일 만들지 마세요. 저는 그저 업무 이야기를 하고 있었을 뿐인데 말이죠. 유이 생일이 다가왔습니다. 저는 딸 친구들을 초대하려고 했어요. 유이가 손수 초대장을 만들어서 반 친구들에게 나눠줬죠. 그런데 생일 당일 온 친구는 단 2명뿐이었습니다. 나중에 안 일이지만 학부모 단톡방에 이런 말이 돌았대요. 한부모 집 가면 안 좋은 거 배운다고요. 케이크 위에 12개의 초를 켜놓고 유이가 혼자 불었습니다. 엄마 괜찮아. 나는 엄마만 있으면 돼. 딸이 오히려 저를 위로했어요. 저는 그날 밤 화장실에 숨어서 울었습니다. 교사로서 체면도 자존심도 다 필요 없었어요. 그저 제 아이가 상처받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뿐이었죠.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유이를 우리가 키울게. 아야코 씨는 재혼이라도 하는 게 어때? 냉담한 목소리였어요. 시어머니는 아들이 죽은 뒤로 저를 며느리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손녀를 빼앗긴 피해자처럼 굴었죠. 비 오는 날이었습니다. 학교 운동장에 혼자 서 있었어요. 학생들은 모두 하교했고 교사들도 퇴근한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그 빗속에서 생각했어요. 이게 맞나? 15년을 이 학교에서 성실하게 일했는데 결국 제가 얻은 건 낙인뿐이었습니다. 어느 날 학교 도서관에서 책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학생들에게 추천할 책을 고르다가 한 권이 눈에 들어왔어요. 국경을 넘는 가족들, 한일 국제결혼 르포라는 제목이었죠. 저는 무심코 그 책을 펼쳤습니다. 책 내용이 충격적이었어요. 일본에서 재혼하지 못하던 여성들이 한국에서 새로운 삶을 찾았다는 이야기였습니다. 특히 아이가 있는 여성들 이야기가 많더군요. 저는 그날 그 책을 빌려서 집에 가져갔어요. 퇴근 후 근처 카페에 들렀습니다. 커피를 마시며 노트북을 켰죠. 한국 남성 재혼 통계, 한국 교사 처우. 이런 검색어를 입력했어요. 그런데 놀라운 걸 발견했습니다. 한국에서는 교사의 한부모라는 조건이 오히려 긍정적으로 평가된다는 거였어요. 한국 남성들은 아이가 있는 여성을 책임감 있고 경제적으로 안정된 사람으로 본다더군요.
일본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여기서는 아이가 짐이었는데 그곳에서는 자산이라니. 믿기지 않았어요. 그때 대학 동창 모임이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선배들을 만났죠. 술자리에서 한 선배가 제게 다가왔어요. 아야코, 요즘 어떻게 지내? 안색이 안 좋던데. 선배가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저는 솔직하게 말했어요. 학교에서도 힘들고 유이 때문에도 마음이 무겁다고요. 그러자 선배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 작년에 한국으로 이주했어. 지금 서울에서 살고 있어. 저는 깜짝 놀랐죠. 선배는 자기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일본에서는 과부라는 낙인 때문에 숨도 제대로 못 쉬었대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달랐답니다. 일본어 교사로 일하면서 재혼도 했고 아이도 잘 크고 있다고 했어요. 아야코, 너 같은 사람이야말로 한국에서 환영받을 거야. 교사 경력에 성실한 성격. 한국 남성들이 가장 선호하는 조건이거든. 선배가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그래도 외국인데 쉽지 않을 것 같다고요. 선배가 핸드폰을 꺼내 보여줬습니다. 국제결혼 커뮤니티 화면이었어요. 수많은 후기들이 올라와 있더군요. 딸과 함께 행복합니다. 교사 타나카. 이런 글들이 보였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도 계속 생각했어요. 과부가 아니라 경험 많은 교육자. 짐이 아니라 자산. 같은 사람인데 다른 세상이 있다니. 저는 그날 밤 처음으로 희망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작은 희망이었지만 확실히 있었어요. 며칠을 고민했습니다. 그러다 결심했어요. 국제결혼 상담사에게 전화를 걸었죠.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기 혹시 상담 가능할까요? 아이가 하나 있는데요. 상담사는 친절하게 답했어요. 걱정 마세요. 오히려 그게 장점이 될 수 있어요. 프로필을 등록했습니다. 사토 아야코, 38세, 고등학교 국어교사, 15년 경력. 딸 하나. 떨리는 손으로 등록 버튼을 눌렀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흘 만에 연락이 7건이나 왔어요. 상담사가 전화했습니다. 사토 선생님 인기가 정말 많으시네요. 특히 교사 출신 남성분들이 관심 많이 보이세요. 저는 믿기지 않았어요. 일본에서는 5년 동안 아무도 저를 거들떠보지 않았는데 말이죠. 그 중에서 한 사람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준호, 41세, 서울 사립중학교 역사교사, 15년 차 미혼. 프로필을 읽는데 마음이 끌렸어요. 같은 교사라는 점이 마음에 들었죠. 화상통화 약속을 잡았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노트북을 켰어요. 화면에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사토 선생님. 저도 교사인데요. 일본 근대사 전공이에요. 선생님 수업 방식 듣고 싶습니다. 준호가 먼저 말을 꺼냈어요. 저는 놀랐습니다. 결혼 이야기가 아니라 교육 이야기를 하자니. 준호는 진지하게 물었어요. 일본 고등학교에서는 국어를 어떻게 가르치시나요? 학생들 반응은 어때요? 저는 어느새 수업 이야기에 빠져들었습니다. 1시간 넘게 이야기했어요. 교육 철학부터 학생 지도 방법까지. 그러다 준호가 물었습니다. 혹시 육아는 어떻게 하세요? 교사 일하면서 힘들지 않으세요? 저는 솔직하게 답했어요. 힘들죠. 하지만 유이가 제 힘이에요. 준호가 웃었습니다. 솔직히 제가 결혼 못한 이유가 있어요. 아이를 너무 좋아하는데 인연이 없어서요. 유이 양 사진 봤는데 제 조카랑 비슷하네요. 잘 맞을 것 같아요. 진심이 느껴지는 말투였어요. 그리고 준호가 한마디 했습니다. 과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어떤 가족을 만들지가 중요하죠. 선생님도 그렇게 학생들 가르치시잖아요. 저는 그 말에 가슴이 뭉클했어요. 15년 만에 처음이었습니다. 누군가 제 이력이 아니라 생각을 먼저 물어본 게 말이죠. 여름방학을 이용해서 한국에 가기로 했습니다. 유이에게 말했어요. 엄마 친구 만나러 한국 가는데 같이 갈래? 유이는 신나했죠. 처음 가는 외국 여행이었으니까요. 저는 떨렸습니다. 새로운 세상을 보러 가는 기분이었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짐을 찾고 나오는데 사람들이 보였어요. 준호와 준호 부모님이었죠. 손에 작은 피켓을 들고 계셨습니다. 사토 선생님 환영합니다. 저는 그 순간 울컥했어요. 일본에서는 상상도 못할 광경이었거든요. 준호 어머니가 다가왔습니다. 선생님이시라며 우리 아들 잘 부탁드립니다. 존댓말이었어요. 저는 깜짝 놀랐죠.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존댓말을 하다니. 일본에서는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준호 아버지도 악수를 청했습니다. 먼 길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 유이 양도 반갑습니다. 유이가 수줍게 인사했죠. 준호 조카들이 유이에게 다가왔어요. 언니, 우리 친구하자. 유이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준호 집으로 향했습니다. 차 안에서 준호 아버지가 말했어요. 유이 양방 준비했어. 우리 손녀처럼 편하게 지내. 저는 감동했습니다. 손녀처럼이라는 말이 진심으로 느껴졌거든요. 집에 도착했어요. 현관문을 열자 유이방이라고 적힌 팻말이 보였습니다. 유이가 방문을 열었어요. 와, 엄마 여기 내 책상이야. 방에는 책상과 한국어 학습 포스터가 있더군요.
벽에는 유이가 좋아하는 가수 사진도 붙어 있었어요. 준호가 말했습니다. 유이 양 좋아할 것 같아서 준비했어요. 유이가 고개를 끄덕였죠. 네, 정말 좋아요. 저는 가슴이 뭉클했어요. 이 사람들은 유이를 진짜 가족처럼 대하고 있었습니다. 저녁 식사 자리였습니다. 준호 어머니가 음식을 내오시며 웃었어요. 우리 준호가 애 안 좋아할 줄 알았는데 유이 사진 보더니 매일 뭘 준비할까 고민하더라고. 준호가 부끄러워하며 말했죠. 어머니 그만하세요. 다음 날 준호 학교에 갔습니다. 동료 교사들이 반겼어요. 일본어 선생님이시죠. 한 교사가 악수를 청했습니다. 또 다른 교사가 말했죠. 우리 학교에서 방과 후 수업 맡아주실 수 있어요. 갑작스러운 제안이었습니다. 주말이었습니다. 준호네 친척들이 모였어요. 조카들이 유이에게 다가왔습니다. 언니 이거 입어봐. 한복이었어요. 유이가 한복을 입고 거울을 봤습니다. 엄마나 예뻐. 환하게 웃더군요. 준호 어머니가 제 손을 잡았어요. 아야코 씨 우리 가족 됐으면 좋겠어. 진심이 담긴 목소리였습니다. 저는 대답했죠. 저도 그러고 싶어요. 저는 생각했습니다. 15년 동안 일본에서 잃었던 걸 찾았어요. 바로 존중이었죠. 몇 달 후 정식으로 이주를 결정했습니다. 유이를 한국 중학교에 전학시켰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죠. 유이가 학교에서 돌아와 한숨을 쉬었습니다. 엄마 여기는 밤 10시까지 학원 가야 돼. 저는 놀랐어요. 저도 일본어 학원 강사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생각보다 빡빡한 스케줄이었어요. 아침 9시부터 저녁 9시까지 수업이 이어졌죠. 쉬는 시간도 짧았고 학생들도 많았습니다. 준호 어머니가 부산 사투리로 말할 때면 이해가 안 됐어요. 이게 뭐고? 그거 어째 하노? 저는 멍하니 쳐다봤죠. 준호가 웃으며 통역해줬습니다. 이게 뭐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식사 시간도 힘들었어요. 김치며 된장찌개며 전부 매웠습니다. 저는 매운 음식을 못 먹거든요. 첫날 김치를 입에 넣었다가 얼굴이 빨개졌죠. 준호 어머니가 놀라셨어요. 아이고 미안해. 그 다음부터 준호가 매번 순한 음식을 따로 준비해줬습니다. 어느 날 준호 학교 회식이 있었습니다. 저도 함께 가자고 해서 따라갔어요. 식당에 들어서니 시끄러웠습니다. 동료 교사들이 술을 마시며 떠들고 있었죠. 그런데 동료 교사들이 계속 물어봤습니다. 일본에서는 왜 재혼 안 하셨어요? 아이 키우기 힘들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관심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질문이 계속 이어졌죠. 저는 점점 숨이 막혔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참았던 말이 터졌습니다. 당신네 나라는 왜 이렇게 남의 일에 참견이 많아? 일본에서는 이러지 않았어. 준호가 놀란 표정을 지었죠. 저는 화가 났습니다. 준호가 한숨을 쉬었어요. 그 일본에서 당신 존중받았어. 여기 사람들은 관심 있어서 그래요. 참견이 아니에요. 저는 할 말이 없었죠. 그날 밤 우리는 말없이 각자 방에서 잤습니다. 다음 날이었어요. 유이가 학교에서 넘어져서 다쳤습니다. 그런데 저는 학원 수업 중이었죠. 전화를 받을 수가 없었어요. 저는 불안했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전화를 확인했습니다. 준호한테서 문자가 와 있었어요. 어머니가 유이 데리고 병원 갔어요. 걱정 마세요. 저는 급히 병원으로 달려갔죠. 유이는 괜찮았습니다. 준호 어머니가 말했습니다. 괜찮아. 애들이 다 그렇지 뭐. 저는 죄송하다고 했죠. 제가 갔어야 하는데요. 준호 어머니가 손사래를 쳤어요. 무슨 소리? 일하는데 당연하지. 집에 돌아오니 저녁이 차려져 있었어요. 식탁 위에 쪽지가 있었습니다. 유이 병원 다녀왔어요. 괜찮아요. 어머님. 저는 그 쪽지를 보면서 울었습니다. 이게 참견이 아니라 가족이었구나. 혼자에 익숙했던 제게 함께는 낯설었지만 이제는 알겠더군요. 몇 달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준호 표정이 안 좋았어요. 학교에서 무슨 일 있어요? 저는 물었죠. 준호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괜찮아요. 하지만 뭔가 숨기는 게 느껴졌어요. 며칠 후 유이가 학교에서 돌아왔습니다. 엄마, 나 오늘 이상한 얘기 들었어. 유이가 불안한 표정으로 말했죠. 유이가 말했습니다. 아빠가 학교에서 쫓겨날 수도 있대. 일본인이랑 결혼해서 그렇대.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유이가 울먹였어요. 학교 앞에서 학부모들이 얘기하는 거 들었어. 일본 역사 가르치는 선생님이 일본 부인 있으면 안 된대. 저는 정신이 번쩍 들었죠. 준호에게 물었습니다. 학교에서 무슨 일 있죠? 솔직히 말해주세요. 준호는 한참을 말하지 않았어요. 그러다 한숨 쉬며 말했습니다. 학부모 민원이 들어왔어요. 일본 역사교과서 왜곡 문제 때문에요. 징계위원회에 회부될 거래요. 준호가 조용히 말했죠. 미안해요. 당신까지 힘들게 하려던 건 아니었는데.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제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학부모들 앞에서 설명회를 열어주세요. 밤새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일본 교과서와 한국 교과서를 비교했어요. 전쟁 피해자 증언도 찾았죠.
일본의 양심적인 학자들 의견도 모았습니다. 커피를 5잔이나 마셨어요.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학교 강당에 100여 명의 학부모가 모였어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문을 열었죠. 강단에 올라섰습니다. 준호가 걱정스러운 눈으로 저를 봤어요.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준호 선생님의 아내 사토 아야코입니다. 학부모들이 웅성거렸어요. 저는 침착하게 말을 이어갔죠. 저는 일본에서 태어나 일본 교육을 받았습니다. 15년간 고등학교에서 국어를 가르쳤죠. 하지만 제가 배운 역사가 전부가 아니란 걸 한국에 와서 배웠어요. 화면에 자료를 띄웠습니다. 보시다시피 일본 교과서는 많은 부분을 축소하거나 왜곡했습니다. 저도 그런 교육을 받았어요. 하지만 한국에 와서 진실을 알게 됐죠. 제 남편은 객관적인 교사입니다. 30분 동안 발표했습니다. 발표가 끝났죠. 조용했습니다. 그런데 한 학부모가 일어나 박수를 쳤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일어났습니다. 기립박수였죠. 한 학부모가 다가와 말했습니다. 선생님이 진짜 선생님이시네요. 저는 울었어요. 며칠 후 교육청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모범 다문화 교육 사례로 선정됐대요. 준호가 저를 안았습니다. 당신이 우리 가족을 지켜줬어요. 몇 달 후 방송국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다큐멘터리를 찍고 싶다고 했어요. 저는 고민했죠. 하지만 준호가 말했습니다. 당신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용기가 될 수 있어요. 저는 촬영에 응했습니다. 촬영팀이 집에 왔습니다. 저희 가족 일상을 찍었어요. 유이가 학교 가는 모습, 준호가 수업하는 모습, 제가 일본어 가르치는 모습. 평범한 일상이었지만 카메라에 담기니 특별해 보였죠. 다큐멘터리가 방송됐습니다. 반응이 엄청났어요. 댓글도 수백 개가 달렸습니다. 대부분 응원이었어요. 용기 있는 선택이네요. 행복하세요. 저는 댓글을 읽으며 울었습니다. 일본에서도 보도했습니다. 한국으로 건너간 일본 교사의 선택. 제 이메일로 상담 요청이 쏟아졌죠. 100건이 넘었습니다. 모두 일본 여성들이었어요. 저처럼 과부 낙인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들이었죠. 준호와 함께 결정했습니다. 한일 교육자 국제결혼 커뮤니티를 만들자고요. 저희는 온라인 모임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10명이었어요. 하지만 입소문이 났죠. 한 달에 10명씩 늘었습니다. 6개월 만에 회원이 198가족이 됐어요. 저는 온라인 강연을 시작했죠. 국경을 넘는 용기, 교사 엄마의 선택. 매주 토요일 저녁이었습니다. 유이도 달라졌습니다.
한국어를 완벽하게 하게 됐어요. 학교에서 다문화 홍보대사로 활동했습니다. 제 딸이 떳떳하게 자기 이야기를 하는 모습을 보니 뿌듯했어요. 어느 날 유이가 학교에서 발표를 했대요. 선생님이 전화했습니다. 저희 엄마는 용감해요. 일본에서는 과부라고 무시당했지만 한국에서는 훌륭한 선생님이에요. 유이가 그렇게 말했답니다. 결혼 3주년이 됐습니다. 작은 파티를 열었어요. 케이크를 자르는데 유이가 말했습니다. 아빠 고마워요. 준호가 처음으로 아빠 소리를 들은 순간이었어요. 저는 창밖을 봤습니다. 몇 년 전 그 속보를 봤던 날이 떠올랐어요. 과부법 위헌 판결 후폭풍. 그때는 절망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198개의 가족 이야기가 됐습니다. 피가 섞였든 섞이지 않았든 가족은 사랑이고 사랑은 국경을 넘더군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이 넘치는 하루 되세요.